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열린 산책입니다. 추미애 민주당 대선 후보 보수 통합에 대응해 민주진영의 대승적 통합 추진 제의에 기본적인 의도에는 충분히 공감합니다. 말해 뭐합니까? 힘을 합쳐 적과 싸우자는데 두말하면 잔소리지요. 개인적으로 추미애 후보를 응원하고 있고 역부족이라면 이재명 후보와 힘을 합치자는 저로서는 끝까지 선전해 주시길 바라며 마지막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이치가 그러하듯 정치판에도 몰빵 정신이 만연합니다. 당대표 시절에 뭘 하셨길래 그 흔한 패거리 하나 못 만드시고 설상가상 누구도 원치 않는 검찰개혁하겠다고 그 가시밭길을 자처하셨습니까? 정치판의 한가운데서 산전수전 다 겪으신 분이 이리도 깨시민들의 편에서 개혁 선봉을 자처하시니 짠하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후보님 캠프에 뜻을 같이 하는 민주당 의원 한 명 없는 이 현실을 접하며 한심하기도 하지만 그들도 나름 사정이 있을 것이라 생각을 양보한다면 열린민주당도 흡수되어 사라질 것이 뻔합니다. 진보를 위한다는 시민의 선의가 민주당의 주류 세력에 의해 악용되듯 후보님의 대승적 선의도 민주당의 흡수 무력화 전략으로 후일에 어떤 변화에 요긴할 수 있는 진보 자원을 잃을까 우려됩니다. 잘 압니다. 민주당이 마음만 먹으면 열린민주당은 얼마든지 자기들 입맛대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열린민주당의 무용론이기도 하지요. 이번에 통합 제2 의견에도 대다수가 찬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깨시민들의 선의를 어찌하면 좋을지요. 99번을 당하고 이번이 100번째 당할 차례입니다. 열린민주당의 무용론이 지금도 민주당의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음이 주지의 사실 아닙니까? 자신들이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는 조직을 굳이 합당하겠다고 나서지도 않겠지만은 합당하겠다면 의원 세 분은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되는 거지요. 민주당에 들어가서 어찌 한번 해보라고요? 솔까말, 지금 민주당에도 세 분 같은 의원 많이 있습니다. 당에서 계륵 취급받으며 왕따 당하고 있지요. 조국 장관 사례에서 보았듯이 정치는 패거리의 파워게임입니다. 패거리 일원이 되든가 조용히 의원직 보존하든가 가슴이 뛰던 나의 정치판은 같습니다.
통합을 하든 말든 알아서 할 일이나 이제 가슴이 뛰질 않습니다. 정치판이 양극단으로 나뉘어 저 짝이면 개판인 줄 알았는데 실제는 대한민국 정치판의 역설, 막상 누가 정권을 잡아도 지랄하는 놈들 때문에 이 짝이나 저 짝이나 마음대로 하질 못하는군요. 서로 지랄하며 만나면 좋은 친구, 보수는 이익을 남기고 진보는 책을 남긴다. 시민은 선의를 남기고 정치는 배신을 남긴다. 정부는 낭비를 남기고 세월은 아쉬움을 남긴다.